제가 이제 토니 오빠 팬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
어머.
아, 이걸 보면서
게 제가 이제 사진이에요.
그렇지. 와. 야, 이거 어떻게 해?
근데 정말 너무 소중하게 간직하고 계신다.
진짜.
잠깐만. 어이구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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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토니보다 토니 사진이 많네.
이게 지금.
다 토니 오빠 사진.
어머머머머.
소율아, 이제 몰랐어, 이거는 진짜.
이거는 좀 보존이 잘못됐나 봐요. 다 이렇게 붙였어.
아, 어머머머, 어떻게 그걸 봐. 아, 그거는 제가 CD 발매하는 게 한 11시 이때잖아요.
이거 왜 이렇게 찢겼어?
어쩔 수 없이 이제 학교에서 월담을 해서 이제 CD를 사러 갔다가 엄마한테 걸려가지고.
어머, 엄마가 찢은 거야?
네.
또 그걸 찾으셨어, 어떻게.
그걸 어떻게 또.
그게 그걸 근데 그 엄마가 이렇게 공부 안 한다고 찢으셨는데 미안했는지 테이프로 다 붙여놓으셨더라고요.
나 이런 거 잘 잡아내거든. 공부 안 한다고?
그래서
대박이다.
울면서 엄마 미워하면서.
저희도 와, 다시.
아, 나 어떻게 너무 창피해.
죄송한데 녹화 전까지만 이렇게 가고 예, 소율 씨 잠깐 빠져 있는 게 어떨까요?
네. 네.
<laughs>